오늘 주제는 묵시란 무엇인가입니다. 묵시는 영어로 revelation, 감추어진 것을 드러내다 이런 뜻입니다. 요즘에는 계시로 번역하지요. 묵시는 다른 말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별명입니다. 이백삼십 페이지 십팔 절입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방자하다는 말은 제멋대로 한다, 추태를 부린다, 갈 길을 잃어버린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제멋대로 살면서 길을 잃게 된다, 제대로 살아갈 수 없다, 바른 길로 걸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다스리는가? 둘째, 어떤 자세로 묵시를 받아야 하는가? 셋째, 묵시를 따라간 결과는 무엇인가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다스릴까요? 부모가 자녀들을 가르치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백삼십일 페이지 십오 절입니다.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줍니다. 십칠 절입니다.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이 말은 자녀들을 때리라거나 폭력을 합리화하는 말이 아닙니다. 미성숙한 자녀들이 자기 멋대로 행하도록 내버려두지 말라. 관심을 가지고 자녀 교육을 잘 시켜라. 자녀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부모의 기쁨은 자녀가 잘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가 자녀들을 사랑해서 성실하게 가르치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듯이 하나님도 그 백성들을 멋대로 내버려 두지 않고 잘 가르치려고 애쓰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행복을 위해서 때로는 잘못된 길로 갈 때 채찍과 꾸지람을 통하여 지혜를 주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항상 우리를 혼내고 꾸짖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올바른 길로 잘 가도록, 혼란에 빠지거나 헤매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말입니다.
솔로몬은 왕이 되었을 때 너무나 부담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합니다. 너에게 무엇을 줄까? 지혜를 주십시오. 그러자 하나님은 기뻐하면서 지혜를 주겠다고 응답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솔로몬은 안심합니다. 묵시를 받고 담대하게 정치를 해나갑니다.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가 갈 길을 인도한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갑니다. 이것을 고급스럽게 포장한 용어가 인본주의라는 말입니다. 인권, 휴머니즘 이런 말은 인간이 중심이 된 세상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 묵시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방자하게 제멋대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절대 기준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죄라는 말이 없어집니다. 내가 옳다면 옳은 것이고 아니라면 아닌 것입니다. 내가 좋다는데 왜 죄라고 말하는가? 그러므로 죄를 죄라고 말하지 않는 시대가 되고 그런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묵시를 잃어버린 세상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내 영혼은 어떤 관계인가 하면 전기와 전등의 관계입니다. 전등이 빛나려면 전기가 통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영혼이 살고 밝게 빛납니다. 그러나 계시의 말씀이 없으면 영혼이 병들고 이상이 생깁니다. 그렇게 되면 생각이 병들고 이것이 몸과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가르치고 돌보고 인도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자세로 묵시를 받아야 할까요? 이백삼십사 페이지 십구 절입니다. 종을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이라. 종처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종은 말씀을 어떻게 받을까요? 알면서도 잘 따르지 않습니다. 주인이 보면 열심히 하는 척하고 보지 않으면 하지 않습니다. 열심히 해라 그러면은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고 실제로는 열심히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명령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일하지 않습니다.
결국 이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말씀을 자녀처럼 받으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나에게 명령합니다. 나를 위해 사랑으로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하면 나에게 유익합니다. 이런 자세로 말씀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또한 말씀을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 이십 절입니다. 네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말이 조급하다는 것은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고 중간에 끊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미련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 말하면 중간에 끊지 말고 다 들으세요. 그것이 지혜이고 겸손입니다. 또한 감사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이백삼십오 페이지 이십일 절입니다. 종을 어렸을 때부터 곱게 양육하면 그가 나중에는 자식인 채 하리라. 이 말은 자기의 위치와 한계를 잘 지키라는 것입니다. 주인께서 종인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귀하게 여겨주시고 잘 대해 주신다. 감사하다. 더욱 열심히 해야지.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말이 조급하다는 것은 영적으로 경박하고 교만한 표시입니다. 그러므로 말을 통해 자기 영혼을 점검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의 마음으로 받고 끝까지 듣고 감사와 겸손으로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묵시를 따라간 결과는 이백삼십오 페이지 이십오 절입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립니다. 사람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눈치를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사람의 눈치를 볼까요? 그 사람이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사람에게 잘 보이고 싶고 칭찬을 받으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받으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걸리고 저것이 걸리고 그래서 결국 올무에 걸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눈치를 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안전하리라.
결국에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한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이백삼십육 페이지 이십육 절입니다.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주권자가 힘이 있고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 같지만 마지막 결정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모든 일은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진정한 주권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과 더불어 살아갑니다. 그러나 사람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편에 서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의 영혼이 살고 그 결과가 아름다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묵시를 주실 때 겸손히 듣게 하소서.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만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옳다고 하는 것을 따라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